자, 거의 다 준비한 프로그램이 끝났는데 이 말씀만은 꼭 해야겠다. 자, 자유로 말씀하시죠.
어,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은 법조인들이 좀 많다. 법조인이 당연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스포츠라는 종목을 통해서 제가 국회의원 후보로 나왔는데 이번 국회의원 후보로 나오면서 많은 분야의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아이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꿈과 희망을 가지, 모든 분들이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국가대표 핸드볼 선수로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또 우생순 영화 그리고 여성 최초 감독으로 국민들에게 알려진 임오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제 인생 이막을 쓰면서 정치인으로 입문하면서 저는 광명이라는 도시로 전략공천으로 가게 되었지만 앞으로 광명시를 국가대표 광명도시로 만들고 싶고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내는 광명도시를 반드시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광명시 유권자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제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려주시면서 제가 퇴근 시간 내내 눈물을 흘리면서 인사를 드렸던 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광명시에서 국회의원이 되어서 광명시 유권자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어, 스포츠 스타들이 에, 국회의원이 돼서 활동하는 사례가 숱하게 많지요. 어, 일본은 안토니오 이노키 선수도 의원을 했고요. 우리 나이 드신 축구 팬들은 기억할 거예요. 가마모토 선수도 어, 의원을 했습니다. 지금 올림픽 상하는 그 빙상인가요? 무슨 세이코라는 여자 선수가, 네, 그분도 선수 출신이죠. 그런 분들이 숱하게 있습니다. 국회는 문자 그대로 모든 문제의 용광로여야 되기 때문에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들어와서 함께 논의해야 됩니다. 이낙연 티비, 이낙연의 봄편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